왜? 삼만 원짜리 괜찮나요? 괜찮나요?
대박.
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그렇게 할 거야? <laughs> 그렇게 할 거야? 그 다음에는? 소개해야지, 소개.
안녕하세요. 큐티추티입니다. 하하, 나 큐티. 인스타그램 큐티.
<laughs> 떨려?
완전 아이잖아.
도착. 저희 지금 유튜브 행사 도착했거든요. 지금 아직 많이 안 오셨는데 테이블 보여줘. 오늘 우리의 자리.
우. 우.
<laughs> 오늘 여기 드레스 코드가 있는데 black and gold, 그 다음에 bling bling 이런 게 드레스 코드가 있거든요. 근데 지금 <laughs> 제가 화이트에다가 바지만 약간 bling bling한 걸 입었는데 너무 창피하네요. <laughs>
나는 아니야.
원래 원피스를 사가지고 원피스를 입을까 했는데 너무 과감한 거예요. 그 원피스가 sleeveless 원피스에 엄청 bling bling한 거였는데 너무 좀 창피할 것 같아가지고 안 입었는데 그래도 아니야, 그래도 안 입길 잘했어.
응. 근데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. 응.
<laughs> Too much였어 그거는.
예쁠 것 같은데?
화이팅.
떨려.
떨려서 이게
응. 안녕하세요. 큐티치티입니다.
비치티큐. 여보 먼저 그려. 먼저 그렸다. 여기다가. 어, 여보 자기 얼굴 그리는 거래. 응. 너무 대충 그리는 거 아니야?
이거 대충 하는.
그거 뭐야? 끝이야? <laughs> 구려.
<laughs>
네? 나 같아?
응. 잘했어.
먹으러 왔어? <laughs> 먹으러 왔어? 뷔페 왔어? <laughs> 뷔페 왔니?
친구들이 세 명이나 네 명이나 있네.
우린 원래 친구 없잖아. 우리 아싸야. 뷔페 왔는데 왜 친구를 찾아? 뷔페 왔잖아.
먹으면 행복하지.
어.
음.
맛있어? 파티 어떠셨나요? 어, 어떠셨냐고요?
어? 피곤했다.
친구 많이 생겼어요?
아니, 한 명도 안 생겼네.
<laughs> 왜 우리 있잖아.
그 커플이랑 좀 얘기 좀 얘기했는데
우리, 우리 친구 있잖아.
그거 말고는 네트워킹 하나도 했잖아.
오, 여보 친구 여기 친구 있고요.
용, 용,
예.
오이, 오이, 오이.
우이. 퇴근하는 케빈 씨.